모든 아버지, 어머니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부모님의 신앙이 있든 없든지 간에 부모님의 거친 손, 굳어진 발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기에 감사해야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은 누군가의 또 부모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그런 노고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또 힘을 얻고 위로받으시고 또 격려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아주 유명한 동화가 있습니다. 이 동화에 보시면은 소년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나오죠. 이 동화 속에 나오는 나무의 마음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어버이들의 마음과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죠. 다시 한번 이런 효, 부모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는데요. 언제나 자녀의 입장에서 부모님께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잘하고 있는가 라고 생각해보면 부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저 또한 부모이기도 하지만 자녀들이 부모의 마음을 다 깨닫기에는 굉장히 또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성경은 부모에 대해서 또 자녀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해주고 있는데요. 잠언 23장 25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라고 말이죠. 이 짧은 한 구절이 바로 우리가 부모에게 해야 할 효가 무엇인지를 아주 간단하고도 명확하게 말해줍니다. 효란 바로 부모를 즐겁게 하는 것이죠. 부모를 즐겁게 하려면 부모의 마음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부모의 마음을 알아서 부모를 즐겁게 기쁘게 한다면은 그야말로 최고의 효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은요, 육신의 부모뿐만이 아니라요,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에서도 동일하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아버지 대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그런 자녀가 돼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그런 복이 있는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인, 그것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구원자이죠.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계십니까? 그저 인생에 어쩌다 한번 일어나게 될 그런 위기나 어려움들을 잘 모면하고 이겨내기 위한 그런 방편으로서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죽어서 지옥에 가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천국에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계십니까? 성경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메시아라는 말씀은 이렇게 어떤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이라든가 그저 그냥 죽어서나 가게 되는 천국을 위한 구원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나 또한 이후의 영원한 삶이드나 우리의 삶의 모든, 모든 것들을 포함한 구원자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구원이라는 말, 이 헬라어로 엑사고라조라는 단어인데요. 이 말은 건져 올리다, 구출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 잘 될 거야 라고 희망적인 그런 말을 해주는 구원자가 아니라 그래? 내가 구원해줄게. 내 손을 잡아. 으쌰 하고 구원해주는 아주 실제적인 그런 구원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여러 어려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경제적인, 또 사람과의 관계나 아니면 마음적인, 아니면 질병으로 인한 그런 모든 문제들에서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주님이 우리가 죽어서 저 천국에 가게 되는 그런 사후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현재의 삶의 모든 문제에 구원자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고 이것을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살아가는 형편이 늘 그렇다 보니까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에는 이 믿음이 좀 부족하다라는 그런 자책과 자괴감에 빠질 때가 참 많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14절의 말씀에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믿고 구하는 것은 당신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지만 우리의 경험은요, 언제나 우리가 기도한 만큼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기보다는 그렇지 않은 것들이 훨씬 더 많기만 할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정말 잘 믿고 있는가? 내가 믿는 예수님은 정말 나의 구원자인가? 이런 회의감이 들기도 하고, 교회에서 듣는 말씀이나 우리가 입술로 내뱉는 어떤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왠지 허공에 뜬 구름을 잡는 것 같은 그런 허전한 감이 드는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과연 무엇인가, 아주 원초적이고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되새겨 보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의 삶의 문제에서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우리보다 더 좋은 신앙을 가졌던 사람들, 우리보다 더 훌륭한 믿음을 가졌다는 사람들에게서 좀 힌트를 좀 얻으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라면 당연히 초대교인들을 꼽을 수가 있겠죠. 그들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초대교회를 굉장히 이상적인 교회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는 구호도 굉장히 많이 외칩니다. 물론 그분들의 믿음은 대단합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교인들이 처한 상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사실은 그들의 믿음의 자리가 결코 호락호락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이미 승천하셨습니다. 그들과 함께하고 있지 않죠. 주님의 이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도 시간이 흘러가면서 점점 하나둘 세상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주님은 오신다고 하면서도 오시지도 않고 이 신앙을 지켜간다는 것이 결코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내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외부로부터의 그런 압력과 어떤 고통들, 그런 핍박들도 굉장히 세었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죠. 지금의 우리의 신앙의 상황과 비교해 보면은 훨씬 더 그들이 치명적이고 절박했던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초대교회로 돌아간다는 것이 결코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교회에 나간다고 해서 예수 믿는 것에 자신의 모든 삶을 걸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교회에 나가지 않아도 그닥 사는데 큰 문제가 일어나는 것도 아닌 그런 요즘과는 무게가 아주 다른 그런 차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시절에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어쩌면 기름통을 들고 불구덩이에 뛰어드는 것 아니었을까요? 우리는 사실은 그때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환경적인 면에서는 더 여유롭고 더 편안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예수님을 내가 잘 믿고 있는 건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정말로 잘하고 있는 것인지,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지 사실은 흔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것을 걸고 예수님을 따르던 이 초대교회 신자들의 삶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우리는 짐작하기가 어렵습니다. 한 번뿐인 삶이 그 믿음 때문에 너 인생은 실패야 라고 이렇게 부정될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부침이 컸을까 생각해 봅니다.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과 3년을 보낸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등을 지고 도망을 갔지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지만 그들은 여전히 일주일이란 시간을 보내도록 문을 걸어 잠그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조차도 잘 깨닫지 못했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서 처음에는 믿음을 가졌지만 여러 상황들과 환경들 속에서 믿음의 갈피를 잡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다가 떠나가 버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그들의 그 상황, 초대교회의 상황에서 얼마나 이 믿음을 붙잡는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이 말은요, 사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안다라는 것을 전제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믿는다고 할 때는 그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알 때야 믿을 수가 있는 거죠. 누군가에게 아, 이 사람은 정말 믿을만해 라고 소개해 주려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지 됩니다. 모르는 사람을 쉽게 믿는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죠. 그러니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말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안다라는 분명한 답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요한복음은 끊임없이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답을 일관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십자가를 앞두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주시는 고별의 설교였습니다. 마지막이었으니 얼마나 비장하고 가슴이 애잔했을까요? 그들의 곁을 떠나신다는 말씀에 제자들이 순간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냥 다 내버려두고 떠나간다고 하시니 얼마나 허망하고 허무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붙잡고 도대체 어디로 가시려고 합니까? 가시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보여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급하게 묻는 이 질문이 참으로 안쓰럽기까지 합니다. 떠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그동안 보여주셨던 세상을 바꿀 그 꿈을 모두 다 포기하신다는 것처럼 들렸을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들이 다 끝나버렸다는 이 생각에 제자들은 그만 두려움과 불안감에 사로잡혔겠지요. 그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라고 제자들이 붙잡았더니 아버지가 이미 내 안에 계셨다는 것을 너희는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땅에서 보내셨던 그 시간들 속에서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을 향해 계셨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는 삶을 사셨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신을 아들로 삼아주시고 함께하심을 누리면서 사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었고 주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주님 안에 하신 일이었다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자신을 드러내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이 있다면 더 이상 하나님이 도우시고 행하시는 어떤 증거나 징표들은 필요 없는 것이 됩니다.
초기 교회 그 공동체들과 믿음의 사람들이 그러했고, 또 우리도 세상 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믿음의 명제를 수없이 확인하고 씨름해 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믿어질 때에야 더 없는 소망이 일어나지만 그렇지 못할 때면 허무하고 두렵고 힘이 들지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은 어찌 보면은 인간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건데, 여러분 지금 우리도 인간이 신이다라고 말하는 것, 이거 쉽지 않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을 우리는 어떻게 믿어야 되는 것일까요? 놀라운 기적들이 그 증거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놀라운 기적들이 있죠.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앉은뱅이를 일으켜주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심지어는 죽은 사람들까지도 살려주셨습니다. 그 기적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증거일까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능력을 행하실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런 기적의 이야기들은 예수님이 아니어도 고대의 영웅들의 이야기나 다른 종교나 심지어는 이단 사이비에서도 발견되어지는 것 아닙니까? 오히려 성경 안에서 만나는 예수님은 그런 권능이 있으신 분이기도 했지만 한편에서는 무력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실망하고 절망하고 실패하고 무너졌으며 결국에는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시기까지 합니다. 더욱이 그 예수님의 성품이나 고매한 인격이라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증거가 될 수는 없겠지요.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행하실 수 있는, 누가 보더라도 야, 이건 정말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일만이 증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인류 역사에서 그 어느 누구도 하지 못했던 기적 같은 놀라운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죽은 자를 누군가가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 죽음에 들어갔다가 부활하신 것이죠. 아이, 목사님 부활하신 거 그 얼마나 좋은 능력인지 다 아는데요. 그거 말고 뭐 다른 거 없습니까? 라고 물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부활의 의미를 더욱더 강화해야 됩니다. 부활의 의미가 우리 안에 선명해지고 구체화되는 이 신앙의 중심에 자리 잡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아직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이 온전한 믿음을 가지지 못한 것이죠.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바로 이 부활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경험은 반드시요, 죽음과 죄의 흔적을 깨뜨리는 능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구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이 있죠. 그거 없으면 너무나 괴롭고 죽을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누구에게나 다 한 가지씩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우리 손에 쥐어진다고 한들 사실은 우리의 생명을 잃어버리면 그런 것이 과연 우리에게 기쁨이요 의미 있는 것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런 것들은 본질적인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사실은 없으면 안 될 것 같지만 없어도 아무 문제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생명이 있어야 다른 모든 것들이 의미가 있어지는 것이죠. 전 세계를 지금 뒤덮고 있는 코로나로 인한 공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사실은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나면은 사실은 그렇게 우리를 두렵게 할 만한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거에도 그랬으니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천연두나 홍역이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에이즈와 같은 그런 두려움의 공포들이 우리의 눈앞까지 왔었지만은 지금은 그런 것 때문에 공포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왜요? 그런 것들이 더 이상 생명을 위협할 존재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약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이미 마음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죠. 그 문제는 더 이상 내 생명의 문제에 큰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야 라는 그 생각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생명 경험입니다. 여전히 두려움이나 불안, 염려 같은 그런 아니면 질병에 사로잡혀 있다라는 것은 아직도 부활의 생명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인 것이죠. 그러니 지금 어떻게 이 염려나 근심을 해결할 것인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의 고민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누려지는 이 부활의 경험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것에 집중해야지 됩니다. 염려나 근심으로 내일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는요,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이죠. 기독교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이렇게 죽음의 권세를 무효화시킬 삶의 능력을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발견하는 그 길 위에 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능력을 찾을 수 있고 어떻게 그 능력을 경험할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그 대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11절에서도 말씀하시죠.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길일까요? 아버지께로 가는 길입니다. 그 아버지께로 가는 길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이 생명의 문제의 주관자이신 창조주께로 향하는 발걸음이죠. 그러니 우리가 그토록 두려워하는 이 생명의 문제에서 아버지께로 갈 때에만 이 모든 것들에서 해방될 수 있는 참된 구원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길이라는 게요, 사실은 처음부터 있는 길은 없지 않습니까? 길이 없던 곳에 누군가가 걸어가게 되고 그 사람의 자취를 따라서 누군가가 또 걸어가게 되고 그 자취를 따라서 또 누군가가 걸어가게 되고 계속해서 그곳을 누군가가 걸어가게 되면은 그곳이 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가 걸어보지 않으면은 그 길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은 예수님이 먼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걸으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는 유일한 생명의 걸음이 되셨다라는 말이죠. 겨울이 오면 여러분 눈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우리의 주변은 도로들이 잘 갖춰져 있어서 눈이 와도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농촌이나 이런 농로나 이런 데 가서 보시면 눈이 많이 오면은요, 어디가 길인지 어디가 또랑인지 잘 몰라가지고 아주 위험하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그곳이 익숙치 않은 낯선 사람들에게는 길이 보이지 않으니 어디로 나가야 될지 참 막막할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고 그 눈 위를 걸어가게 되면 그 다음 사람은 훨씬 수월해집니다. 왜요? 앞 사람이 간 발자국만 잘 따라가면 되니까 말이죠. 그리고 그것이 길이 됩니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고 내가 잘 믿는 것인지 모호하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따라서 걸으면 예수님께서 그리하셨듯 우리의 삶도 하나님 아버지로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신자의 믿음은 바로 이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예수를 따르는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도 있고요, 뒤로 돌아서 돌아갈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그냥 그 자리에 멈춰져 있을 수도 있겠죠. 지금 여러분들은 어디에 계시는 것 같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고 그의 부활을 보니까 믿음이 충만할 때야 이 길을 따르는 것이 맞는 것 같지만 혹여나 갑작스럽게 두려움이라도 밀려오게 되면 우리는 또 지레 겁먹고 뒷걸음 칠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길을 잘 걸어갈 수가 있을까요? 사도행전 7장에 보시면요, 스데반 집사의 죽음이 나옵니다. 그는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씀의 증거를 하다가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순교당하는 것이죠. 언제나 순교라는 이 말을 들으면 부끄러워집니다. 우리의 믿음이 참 초라해지는 것 같죠. 우리는 평범한 믿음의 길을 걷기도 힘든데 어떻게 그는 순교할 수가 있었을까요? 순교라는 말, 마르투스라는 헬라어에 또 다른 뜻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것은 증인이라는 삶입니다. 순교와 증인, 이 두 가지 의미는 아주 절묘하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증언하는 삶, 무언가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사는 사람은 순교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기가 보고 경험한 것을 포기하지 않고 증거하는 삶이라는 것은 필연적으로 순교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거짓신이 모든 것들을 주인 행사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는 것은요, 세상을 거스르는 일이죠. 스데반이 죽임을 당했던 것처럼요, 이 거스름이 세속의 권세에서 죽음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끄럽게도 오늘 우리에게는 낯선 말이기는 하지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바로 이 순교적 신앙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의 정체성 자체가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따르는 삶이어야 되니까, 그러면 세상에 거스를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순교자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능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죽으려 하지 않고 살려고만 하니까 증언할 수가 없는 것이고 증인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의 증인으로서 온전하게 그 길을 걸어낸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를 보면은요, 거꾸로 부활하신 예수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또한 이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맞닥뜨려야 되는 딱 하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을 가까이 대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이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최선의 길인 것이죠. 라틴어에요, 메멘토 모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너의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해도 내게 닥쳐오는 죽음을 피할 수 없으니 그것을 인정하는 순간 죽지 않으려고, 죽음을 밀어내려고 발버둥 치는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의미이죠. 죽기를 각오하면 죽음은 더 이상 우리에게 두려운 존재가 되지 않습니다. 억지로 죽음을 외면하거나 반대로 나를 감추려고 빚만 붙잡으려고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죽음 안에 처한 현실을 인정할 때, 그래서 주님만 믿으며 나아갈 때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이 생명의 경이로움을 목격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부활은 예수님 외에 그 어느 누구도 걸어보지 못한 경이로운 길입니다. 처음 맞게 되는 낯선 길이죠. 그러니 여기에 서가지고 알지도 못하는 낯선 길의 저 너머를 바라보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주님이 걸어가신 이 삶의 방식을 따라서 이 예수님을 길잡이 삼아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두렵고 혼란스럽고 외로울 때 눈앞에 새겨진 이 주님의 발자취에 여러분들 단 한 걸음만 얹으시면 됩니다. 한 걸음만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 길이 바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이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너무나 은혜로우십니다. 우리가 그 한 걸음 내딛는 것도 힘들어하고 용기 있게 내딛었지만 비틀거리고 넘어지고 언제 무너질지 모르지만 잘했다, 너 나와 함께 걷는구나, 그렇게 인정해 주시고 어서 와라 환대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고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어떤 교리나 이런 것들을 잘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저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 막연하고 뭔가 두렵고 떨리지만 내 앞에 계신 그 예수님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냥 눈앞에 보이는 예수님의 발자국 하나, 그 하나에 내 발걸음 하나 내딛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인 것이죠. 이 믿음을 가지고서 예수님이 먼저 가신 그 발자국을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설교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시 한 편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왠지 좀 목사님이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라는 시구 혹시 아십니까? 풀꽃이라는 시의 시구인데요. 이 시를 지은 분이 나태주라는 시인입니다. 그분이 지은 시 중에 사막에서는 길을 묻지 마라 라는 시가 있는데요. 이 시 한 편을 읽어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사막에서는 길을 묻지 마라. 문득 주위를 둘러보니 여기가 사막이었고 내가 곧 사막이었다. 사막에서는 길을 묻지 마라. 부디 뒤를 돌아볼 일이 아니다. 이제까지 걸어온 길이 사라졌다 해도 울먹이거나 겁을 먹을 일도 아니다. 머지않아 어둠이 밀려오고 별빛이 나와 우리의 머리 꼭지를 비춰줄 때까지 내 곁을 떠나지 않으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길이 있습니다. 저마다 이리 가야 한다고 저리 가야 한다고 우리에게 손짓합니다. 수많은 길이 있지만 사막의 신기루처럼 앞사람이 방금 지나간 길도 바람이 불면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길을 잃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주여, 나의 가는 모든 길에 생명의 길을 보이소서. 주님이 그 길을 보이실 때 순종하며 따르게 하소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에는 선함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안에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나의 세상적인 눈과 판단을 내려놓고 영적인 눈으로 그 길을 분별하게 하시고 따르는 용기를 갖게 하소서.
저녁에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는 감사가 더 넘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